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양조장 하얀술 이정입니다. 대표님 소개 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산양조의 오서윤이라고 합니다.
아, 오산양조장 오서윤 뭐 동네세요?
네, 이사입니다.
오씨끼리?
<laughs> 네, 안 그래도 저희 아들이 우스갯소리로 오산양조, 오서윤 이러니까 엄마 오 뭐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농담도 하기도 하는데 네, 그냥 네.
그건 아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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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예. 네. 외우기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 술했습니다라고 쓰신 이 독산 소주를 우연하게 그 셰프님 소개로 맛을 봐서 되게 궁금했었어요.
네.
아, 새로 생긴 양조장 술인데 깔끔해서 되게 좋았는데 오늘 이렇게 모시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laughs> 우선 어떤 어떤 술들이 나와요?
네.
양조장에서 만드시는 것들이 술 말고 또 다른 것들이 있던데요, 보니까.
네, 저희는 이제 작은 양조장이고요. 지역 특산주 면허를 받아서 생산을 하고 있는데 탁주는 두 가지, 오산막걸리 6도, 오매백주 12도, 그리고 이 술을 증류한 독산 30, 독산 53 이렇게 두 가지 나오고요. 또 이 외에도 요리에 사용하실 수 있는 요리할 땐 요리술이라고, 예, 그런 잡내 제거의 특효인 그런 요리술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술안주로 그 숭어알 말려서 어란 만들고 그다음에 고기로 육포 만들고 그러거든요.
네. 네.
대표님네 그 요리술을 한번 써봐야 되겠어요.
네. 한번 꼭 써보십시오.
예. 아, 예.
<laughs> 네.
아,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오매백주라고 하면 저기 매실 중에 까맣게 그 약으로 쓰는 매실 중에 오매라는 게 있는데 그 오매랑 관계가 있나요?
네. 네. 그거랑 관계가 없고요. 저희가 이제 양조를 하긴 하지만 마을 기업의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산에 이제 양조장이 없어서 양조장을 좀 복원을 해보자 해서 마을 살리기 일환으로 마을 기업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제품 전체 그 이름은 오산을 잘 알릴 수 있도록 한번 지어보자 해서 오산 막걸리, 오매는 오산의 시조 시화예요. 네.
아, 네.
까마귀와 매화를 상징하는, 네.
아, 그러니까 관계는 있군요.
그래서
까마귀 옷자랑 매화에.
<laughs> 예, 매실이랑 관계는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나 매실은 들어가지 않잖아요.
네. <laughs> 네.
이화주가 배꽃이라는 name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배꽃과 아무 상관이 없는 거와 똑같네요. 그런데 제가 이 리플렛을 촬영 전에 조금 봤어요. 그랬더니 백범 김구 선생님이랑 관계가 있고 그리고 또 양조장 이름이 좀 그 다른 양조장 이름이 있더라고요.
아,
고술 막걸리?
네네.
고술 막걸리?
네. 아, 요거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제 저희가 양조장을 처음 설립을 할 때, 아, 오산에 양조장이 없는데 그래도 오산 지역에서 술은 마셨을 거 아니야.
네. 네. 네.
문헌에는 어떤 기록이 있을까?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가장 많은 기록이 이제 정조대왕 행차랑 이제 관련이 있고 어떤 장터 이런 거랑 관련이 많은 것을 찾았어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 그 양조장이 있는 양조장 터와 가장 근접한 이런 히스토리는 뭐가 있을까 찾다가 이 김구 선생님의 일화를 찾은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예, 그 고술막거리는 양조장 이름은 아니고요.
네.
지금 현재 저희 오산양조 뒷골목이 고술막거리라는 술집이 밀집돼 있는 그런 거리였어요.
네. 음. 음. 네. 아, 네.
그래서 김구 선생님이 인천 형무소에서 석방이 되어서 이제 오산에서 그 지인분들과 술을 마시면서 이제 세월에 대한 얘기를 했다 이런 근거를 가지고 실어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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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아름다운. 요새는 이게 뭐 마을 기업, 협동조합 이런 단위로 그 양조장들이, 소규모 양조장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보니까 그래서 아마 회사 이름도 농업회사법인 오매 오매 장터 주식회사의 오산양조예요?
네, 농업회사법인 오산양조. 오산양조. 아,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오산을 알리려고 이 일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인근의 장터 이름이 오매장터로 표기가 돼 있다가 저희 회사 설립 2년 정도 지나고 나서 오산장터로 바뀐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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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오매라는 이름이 없어져서 더 이상 우리가 회사 이름을 오매장터로 하면서 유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오산양조로 바꾸고 오산에서 양조를 하는 오산을 잘 알릴 수 있는 그런 명분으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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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회사 명칭이 바뀐 거예요. 네.
저는 그래서 까마귀 옷자 뭐 이런 거라 이렇게 블랙 까만색 계열을 좀 쓰셨나 뭐 이런 생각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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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아, 이게 까만 뚜껑에다가 이렇게 그 크리미한 색깔의 술이 들어있으니까 일단 사람의 시선을 확 잡네요. 예, 이게 몇 도지요?
네, 6도입니다.
6도네요.
네.
제가 살짝 뒤에 원재료명 함량을 보면은요, 물이랑 쌀이랑 그다음에 누룩, 밀누룩 쓰셨죠?
네, 네.
예, 그리고 효모가 들어갔네요. 그리고 10도 이하 냉장 보관하라 그래서요.
네.
지금 물이 좀 떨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10도 이하에서 <laughs> 보관하고 지금 꺼냈거든요. 그래서 촬영 이게 조명이 많아갖고 지금 결로 때문에 물이 떨어지는 거예요. 예, 한번 맛을 제가 좀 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도 이제 양조장 옆에서 시음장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 오셔서 굉장히 독특하다고들 하시거든요.
아, 네. 네. 네.
이제 탄산이 없고 담백한 막걸리라고.
예. 네.
네. 저도 한 잔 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한 잔 좀 가득이 따라주시면 제가,
네.
예, 제가 아주 뽀얀 색이 있는데 약간 색을 보니까 밀누룩 섞였구나라는 느낌은 있어요. 밀누룩취가 그다지 나지 않습니다. 발효는 며칠이나 하세요?
네, 저희는 발효 10일 동안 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탄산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누룩취가 나지 않아요. 제가 누룩취 나는 술을 <laughs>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서.
네.
왜냐면 제가 쌀누룩만 쓰다 보니까.
네.
아, 10도 이하에서 보관하라는 뜻을 알겠어요. 쌀술이라서요. 물을 그다지 안 타시나 봐요. 그러시죠?
네, 저희가 다 발효하면 거의 15도 정도 되거든요.
네. 네.
이제 그 원주에 6도에 맞게 가수만 해서 제품 만들고 있어요.
네. 네. 어, 저기 뭐야. 신맛도 그다지 나지 않고요. 달콤하고요. 그리고 가수를 많이 안 하신 거를 느낄 수 있는 게요. 제가 비중계로 비중을 재보고 싶은데요. 같은 6도 막걸리 중에 비중이 좀 높은 편이에요. 아마 첫 번째 술을 술 담금할 때도 물을 많이 안 쓰시나 봐요.
네, 저희 레시피는 이제 아시는 분들은 놀라실 정도로 물량을 적게 잡고, 예, 빚고 있어요.
예. 네. 예. 딱 보니까 아, 대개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알코올이 6%면 96%가 물이야. 이렇게 이제 보통 생각해요. 그리고 실제로 국세청에서 일제강점기에 권유한 레시피는 그래요. 그런데 맥주에 보면 그래비티 공법이야 이런 거 있죠. 그냥 처음부터 가수를 할 때 나오는 도수를 생각을 해갖고 물량을 많이 넣고 중간이나 혹은 나중에 병입할 때 물을 넣지 않는다는 건데요. 이 술 같은 경우가요. 알코올 도수는 6%지만 물량이 96%는 94%는 아닌 술이에요. 비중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이거는 배고픈 사람한테 상당히 좋을 술인데요. 단맛도 있고 그래서요. 안주 없이도 먹을 술이에요.
<laughs> 네네네.
그렇지 않으세요? 그리고 배부르다는 얘기 많이 안 하나요?
네, 그 막걸리를 안 좋아한다는 분들의 이유를 들어보면 트름이 나거나 더부룩하거나 이런 이유로 안 좋아하신다고들 하시거든요.
예. 음, 음, 음. 네, 네,
근데 저희 술은 그렇게 탄산이 없어서 더부룩하거나 트름 나거나 이러질 않아요.
네.
그리고 쌀 함량이 높기 때문에, 예, 배고플 때 드시면 이거 한 잔 드시면 배고픔이 사라질 정도로, 예, 이렇게 대용으로도 드실 수 있어요.
탄산이 안 나오는 후발효가 그다지 후발효가 생기지 않으면서도요. 단맛이 상당히 많아요. 쉽지 않은 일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상하다. 아까 제가 보면서 여기 보면서요. 분명히 아스파탐 뭐 이런 거 못 봤거든요.
그런데 달단 말이지요. 아주 보통 술 만드시는 기술이 보통이 아니시네요.
네.
이 단맛은요, 쌀의 단맛이에요. 그리고 찹쌀을 넣지도 않았어요. 찹쌀의 단맛도 아니고요. 아, 쌀이 이런 단맛을 가지고 있구나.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쌀이 단맛을 유지하고 있는 막걸리를 원하면은 이거 권합니다. 그러면 제가 금방 궁금해지죠. 12%도 당도가 이만큼 나올까? 뭐 이런 게 궁금해지는데요.
네, 12%는 더 아마 단맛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네.
다 발효한 다음에 가수만 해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6도보다 물이 훨씬 적게 들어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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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넉넉히 주시고요.
네.
네. 와, 제가 훨씬 더 무거운 걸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 혹시 대표님 비중을 재보신 적 있으세요?
따를 때도 걸쭉함이 느껴지시죠?
술할 때 거의 비중 안 재시죠?
제가 원주 상태로는 1.03 정도 나와요.
네. 아, 그래요? 이게 지금 앞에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요, 보는 것만으로도요, 아, 이 술이 비중이 상당히 무겁구나. 그리고 따르실 때 알았어요. 상당히 무거워서요. 역시 누룩취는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밀누룩을 써서요, 밀누룩의 고소함, 구수함, 감칠맛 이런 것들이 베이스로 깔려 있어서 좋아요. 와, 전혀 다른 맛입니다. 그리고 입안에 번지는 향이 보통이 아니에요. 제가 지금 이거 물을 좀 가수 좀 하셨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보통 이제 구수한 맛, 그 다음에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누룩취가 나지 않으면서 단맛이 많이 나와서 깔끔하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이거는요, 깔끔한 애가 아니라요. 아, 밀누룩이 낼 수 있는 향이 이게 쌀을 이렇게 끌어올려 갖고 이렇게 아로마를 상당히 많이 만들어서 저는 12도 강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12도가 더 맛있더라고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렇게 단맛이 쌀의 단맛을 살릴 수 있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교반이 되는 그런 설비를 사용을 하는데 밑술, 덧술 다 고두밥으로 해요.
네. 네.
근데 이제 이거를 갈아지면서 이게 교반이 되면서 쌀이 갈아지면서 이제 당화가 더 잘 되는 부분이 있고요.
아, 그러시구나. 네. 예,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당분이 더 많이 남아 있어서 술 자체도 단맛이 조금 강하게 나는 편이에요.
네. 예. 예, 그러네요. 잔당을 많이 남겨갖고 쌀이 가지고 있는 단맛을 그대로 봤는데요. 전혀 이거는 누가 마시면은요, 맵쌀 갖고 이렇게 단맛을 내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제가 보면은요, 비중이 상당히 많아서요. 많이 마실 수 있지 않아요. 배부르겠어요. 그냥 혹시 요 한 병이면, 12도 한 병이면 그 쌀이 어느 정도 들어갈까요?
네. 그 퍼센트로는 제가 잘 기억을 못 하겠네요. <laughs> 네, 함량을.
<laughs> 아, 그러세요?
네, 네.
그러나 제 생각에는 지금 이게 물 가수랑 쌀 가수가 1대1 정도로 하신 다음에 물량을 조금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몇 리터지요?
500ml 제품이에요.
500ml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쌀 기준 하면은요, 200 내외의 쌀이라면 여러분들 햇반이 몇 그램인지 아시지요? 큰 게 180g이에요. 그 쌀은 대개 230%나 210% 늘어요. 180 정도 된다는 거, 생쌀이 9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냥 밥 한 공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으로 보면은요. 그래서 충분히 배부를 수 있는데, 그러면 제가 좀 궁금한데요.
네.
술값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이제 판매장에서 판매하는 가격이 오산 막걸리가 3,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오매백주는 5,000원에 판매하고 있고 온라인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이게 그러니까 그 햄버거보다 훨씬 더 배부른데 햄버거 커피값이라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요. 이게 비중이 상당히 많아요. 둘 다 발효는 거의 숙성된 상태인데요. 저 같으면은요, 요 술을 물을 한 2배, 3배 넣은 다음에요. <laughs> 후발효를 좀 누르고 조금 더 넣어가지고 후발효를 해서 술을 좀 늘리고 싶을 정도예요. 그래도 제가 이거를 촬영하기 전에 흔들어서 놨거든요. 그런데 그다지 물이 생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절반도 생기지 않을 거예요. 맑은 술이요. 상당히 비중이 높아요. 아주 매력적인 술이네요. 제가 한국의 아름다운 우리 술을 촬영을 하면서 했던 여러 가지 탁주 중에서요, 가장 비중이 높은 술 같습니다.